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노천명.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산밭엔 오이랑 호박을 놓고 들장미로 울타리를 엮고 마당엔 하늘을 욕심껏 들여놓고 밤이면 실컷 별을 안고 부엉이가 우는 밤도 내사 외롭지 않겠소. 기차가 지나가 버리는 마을, 놋양푼에 수수엿을 녹여 먹으며 내 좋은 사람과 밤이 늦도록 여운하는 산골 얘기를 하면 삽살개는 달을 짓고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어.